네, 어제 저는 시간에서 바이오니아를 이번에 들고 넘어왔고요. 그런데 11주밖에 안 되죠. 111주를 주문 넣는다는 게 11주 주문이 들어가가지고 너무 소액으로 지금 매수한 상태고, 또 갭이 뜨는 거 보니까 조금 아쉽네요.
단 개시했습니다.
똑같이 그냥 대응하겠습니다. 적당히 못 간다 싶으면은 그냥 1%라도 수익 실현하고 일단 절반 매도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팔고 요번에 바로 못 치면 여기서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바이오니아 정리했습니다. 아, 이거 패턴이 너무 어려워서 들어갈 수가 없네요. 삼천리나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삼천리 매수 체결 됐습니다. 네, 제가 10만 7천원에 매도 걸어놨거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되고 있고요. 세 주 체결됐고 나머지는 좀 더 볼게요. 아, 지금 거래량이 너무 없이 그냥 매도 물량만 나와가지고 10만 6천원에 매도 걸어놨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체결시키겠습니다. 네, 장 마감 됐고요. 저는 오늘 영상에 보이는 매매 그 두 가지 삼천리 바이오니아 두 가지 외에 아이비김영 이거 소액 들어갔다. 소액밖에 체결이 안 된 거죠. 하나 체결됐다 그냥 손절 나갔는데 괜히 손절한 것 같아요. 금액도 얼마 안 됐는데. 그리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는 뭐 삼천리 이거 종가 무렵에 다시 잡았고요. 이거는 계속 지켜보면 되니까. 오늘 원전주들이 엄청났죠. 한신기계 일진파워가 엄청났는데 이게 한 20% 정도 갔을 때 설마 더 가겠어 했는데 둘 다 상한가 가는 모습에 진짜 한 번 놀랬고, 두산중공업이 10%까지 오르는 거에 두 번 놀랬네요. 자, 이 원전주들은 월요일에 잘 보시면은 먹을 자리가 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시간에 마지막에 좀 보고 괜찮은 종목 있으면 잡아가지고 가겠습니다. 시간의 매매가 좀 괜찮다 싶으면은 개인적인 그냥 노하우를 공유할 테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